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나스닥 상장사인 아타라 테라퓨틱스의 케이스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알엘과 resubmission 과정에 있는 회사인데요. 자, 에이치엘비는 주가는 이제 전일 대비해서 강보합세 흐름인 예, 정규장에서 오만 원에 일단 마감이 되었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관련되는 기사는 뭐 특별한 게 없었어요. 예, 시세 관련되는 움직임에 관련되는 뭐 기사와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국제 뉴스에서 나왔던 부분들은 어, 특별한 뭐 내용들은 없어서 예, 비교 관련되는 부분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타라 바이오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 상장사입니다. 예, 보시면 아타라 바이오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오 달러에서 십삼 달러로 예, 한 세, 어, 뭐 두 배 넘게 일단 상승을 했던 부분들이고요. 일월 달에 이제 씨알엘을 맞으면서 십팔 달러에서 오 달러로 거의 한 칠십 퍼센트까지 좀 빠지는 예, 그런 흐름을 보였던 회사고요. 시가총액은 뭐 한 천억대 정도니까 그게 큰 편은 아닙니다. 뭐 이십오 대 일 액면 분할을 어, 중기적으로 뭐 병합을 했던 어떤 부분들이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이천십사 년도 이제 설립해서 샌프란시스코 쪽에 이제 설립되어 있는 국내 사 중에서는 이제 바이젠셀하고 이제 비교를 좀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틸렉스 쪽에서 이 T세포 면역세포 치료제 개발에서 어, 피어 그룹으로 이 아타라 바이오테라피틱스를 많이 뭐 비교를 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아타라 바이오테라퓨틱스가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acceptance를 받았다. 이 acceptance라고 하는 말은 resubmission을 했을 때 한 달 이내에 승인을 해주는 부분이 이제 acceptance letter를 받을 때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가 이 그 보면 이제 그 관련된 어떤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이제 acceptance letter가 나오면 이제 PDUFA 일정이 나오거든요. 내년도 일월 십일에 새로운 이제 PDUFA target action date가 잡혀 있고, 만약에 승인이 되게 되면 미국에서 이비브이와 피티엘디 관련되는 치료제 중에서는 처음으로 허가받는 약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번 이제 생물학적 제제 허가 신청 관련되는 부분들이 그 클래스 투 resubmission으로 진행되는 어떤 부분의 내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을 다른 사이트에 있는 부분들을 그냥 뭐 구글 번역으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 드리면, 예, 칠월 이십사일자로 나왔던 부분입니다. 아타라 바이오테라피틱스가 이 tabelecleucel, 그러니까 이 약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그 유럽에서는 승인을 받은 약물입니다. 승인을 받은 약물이거든요. 근데 이제 어 올해 일월 달에 씨알엘을 한번 받았던 내용이고, 그래서 다시 이제 재신청을 했던 부분에서 그 신청 관련되는 부분들이 acceptance. 그러니까 acceptance라는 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최근에 이제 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에서 에프디에이와 Type A 미팅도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그냥 제출한다고 바로 다 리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씨알엘 관련되는 부분들을 제대로 보완을 했는지 이 부분들을 확인해서 한 달 동안에 이 부분이 받아져야지만이 리뷰 과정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런 acceptance라는 과정을 보내기 때문에 준비를 해서 하는 거고, Type A 미팅도 뭐 그런 관점에서 추가적으로 데이터가 더 필요해서 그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 신청하는 조건이다. 제가 이렇게 여러 사례들을 계속 비교해 드리는 부분들은 미국에 있는 이제 상장사들 같은 경우에도 어제 같은 경우에도 약의 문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씨알엘이 나오는 과정을 좀 보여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아타라 바이오테라피틱스는 이미 유럽에서는 허가받은 약물임에도 불구하고 에프디에이 과정에서 씨알엘을 받은 사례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보면 여기도 약의 어떤 효능이나 안전성 관련되는 부분의 문제를 언급하지 않은 겁니다. 근데 제삼자 제조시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씨엠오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씨알엘이 나왔던 사례예요. 그러니까 약에 대한 부분 아니고, 그 다음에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에서 여기는 이제 자체 제조시설이 아니라 삼자 씨엠오 관련되는 부분의 내용으로 또 이제 씨알엘을 어, 받았던 사례다. 그래서 에프디에이 허가 관련되는 부분들이 정말 뭐 쉽지 않다는 부분들을 여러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다. 좀 더 예, 보시게 되면 요 이제 재제출했는데 재제출 승인으로 그 미국 쪽에서 이제 first in class를 노리는 뭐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이야기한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임상 관련되는 부분들도 사백삼십 명이면 대규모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객관적 반응률 오알알 관련되는 부분들도 뭐 사십구 퍼센트면 약의 어떤 임상 데이터는 어 나쁘지 않은 부분이고, 여기 뭐 참고로 뭐 이식후 림프 증식성 질환이라는 게 이게 이비브이라는 게 우리가 herpes라는 바이러스 많이 아시죠? 우리 어릴 때 대부분 어 감염이 됩니다. 이 타액으로 이제 그 감염이 되는데 평생 잠복하고 있죠. 이러다가 이제 뭐 나이가 든다든지 몸 상태가 되게 안 좋았을 때 이제 이 부분들이 발현이 되는데, 여기 관련되는 부분에서 피티엘디라고 하는 말은 림프 증식성 질환이라는 말은 이거 몸이 안 좋았을 때 이제 이런 부분이 발생하는데, 특히나 이식을 이렇게 받으면요, 그 이식 과정에서 면역 억제제를 쓰거든요. 그러면 면역 상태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나타나는 게 이제 우리 그 림프 관련해서 이제 림프구, 특히나 이제 그 백혈구의 일종인 림프구 중에서 비림프구가 막 이렇게 확대되는 요런 어떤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 관련되는 어, 약이다, 이렇게 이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회사가 이천십사 년도에 설립됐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어, 신장암 개발하는 거를 뭐 포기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아타라가 독일의 바이엘가 이 중피종 관련해서 면역세포 치료제 개발 도전 관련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기사가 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국내에 이제 그 바이젠셀이 상장할 때 피어 그룹으로 이 아타라 바이오테라피틱스를 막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회사가 시가총액이 뭐 일조 오천억이었다. 그래서 비교하면 이 정도의 어떤 가치 평가를 받을 정도로 어, 나름 이제 피어 그룹으로 선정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제 바이엘과 아타라가 이제 카티 관련되는 부분의 치료제도 개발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개발 제휴를 종료했다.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에 씨에이엠피는 이제 이엠에이 산하의 자문위원회입니다. 그러니까 에프디에이도 이제 아, 자문위원회가 개-, 개최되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씨에이엠피에서 권고를 하게 되면 대부분 승인이 되죠. 그래서 아타라 관련해서 이 T세포 치료제를 승인 권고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약 자체가 지금 에브발로가 승인된 약이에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예. 그래서 이비브이 이십구, 이십구에 나타나는 요 바이러스 관련되어서 림프 증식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유럽에서는 승인을 받은 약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가 에프디에이 허가와 이엠에이 허가 관련해서 보면 에프디에이가 가장 좀 까다롭고요. 그 이엠에이가 이제 그 다음 정도로, 근데 이제 그 종에 따라서 치료제에 따라서 이엠에이가 더 까다로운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에프디에이 허가 받으면, 어, 이엠에이는 대부분 뭐 되는 경우인데, 에프디에이가 안 돼서 이엠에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엠에이 됐는데 뭐 에프디에이는 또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사를 보시게 되면, 어, 요런 과정이 있다가 올해 일월 이십일일 앞서 외신 보도에 나왔습니다만 허가 신청이 반려되었다라고 이제 기사가 이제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에브발루는 이미 이십이 년도에 유럽에서는 허가받아 있는 약물인데, 어, 그래서 이제 왜 안 됐느냐? 제삼자 제조시설에 대한 표준 허가 전 실사와 관련해서 결정되었다. 그러니까 에프디에이는 이 부분을 굉장히 엄격하게 본다. 그러니까 대량 생산에서 임상에서 나타난 안전성과 유효성이, 어, 생산시설에서 문제가 없어야지만 자국에서는 허가를 해주는 게 에프디에이 허가 과정이기 때문에, 아, 이제 유럽에서 심지어 허가받은 약물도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생겨서, 근데 새로운 임상시험을 진행토록 요구하진 않았다. 이게 삼자 이제 씨엠오 관련되는 부분에서 제조에서 뭐가 문제 생겼지만 이것 때문에 임상을 새로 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리보센과 캄렐리주도 마찬가지죠. 제조시설에 문제가 있는가 하고 임상을 새로 해야 하는 거는 전혀 이제 관계가 없는 부분이지만 시간이 걸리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삼자 제조기관의 지엠피 준수 문제가 충분하게 해소되면, 그러니까 에프디에이가 인정할 만큼 충분히 해소가 되었다라고 싶으면 허가 신청서를, 그러니까 resubmission 하겠다. 그래서 일월 달에 났는데 이제 칠월 달이니까 육 개월 정도 걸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그 우리가 이제 그 씨알엘이 나오면 좀 처리하는 기간이 한 육 개월 정도가 이게 평균입니다. 이거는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리보센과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에도 삼월 달에 나왔으니까 육 개월 따지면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이죠. 그래서 구월 달에만 하게 되면 이제 평균 안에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회사의 발표가 뭐 오월 관련되는 부분들은 어, 평균 이상의 어떤 강력한 어떤 기대감입니다만 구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평균 안에는 어, 이제 이 뭡니까? 결국 이제 문제를 충분히 해소하게 되어서 이제 진행하는 과정이니까, 그래서 구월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달이라는 것을 뭐 다시 한번 다른 사례를 통해서도 뭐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어, 여기에는 이제 그 요 이제 문제가 해결되어서 했는데 어떻게 됐냐면 클래스 투를 받았죠. 이미 이제 그 유럽에서는 허가받은 약물인데 제조상의 어떤 이제 문제 관련되는 부분이 생겼을 때는 에, 클래스 어, 투가 되는 경우가 뭐 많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리보센과 캄렐리주맙도 구월 달 전에 이제 resubmission 하게 되면 그 acceptance letter를 통해서 클래스 투로 생각하시면서 예, 진행하는 어떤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을 여러 번 말씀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런 흐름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항서제약 관련되는 어, 부분은 예, 좀 약세 흐름을 보였죠. 그 다음에 오늘 에이치엘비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그냥 강보합세 흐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음봉이 대부분 나왔는데 오늘 큰 폭의 거래량은 아니었고 전일 나왔던 음봉의 시가 라인이 오만 이백 원인데 종가가 오만 원이니까 장중에는 이제 오만 오백 원 그 부분을 좀 시도를 했습니다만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어, 강한 흐름은 보이지 않고 그냥 장중에 그냥 플랫형으로 쭉 가는 흐름만을 보이는 흐름이었죠. 아침에 사만 구천백오십 원까지 어, 갭다운 했다가 바로 이제 오만 오백 원까지 올렸습니다만 그 뒤에는 이제 거래량이 작아서 플랫형 조짐을 계속 일단 어, 보인 게 이제 수급상의 특징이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쪽이나 외국계 쪽에서는 일단 아, 매수세가 들어오는 부분이고, 창구 쪽에서 이제 이 부분들을 어, 살펴보면 창구 쪽에서는 이 공매도 쪽인 제이피 뭐 모건 신한 이런 쪽에서 일단은 어, 매수세가 제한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뭐 이 부분도 순수한 진성 매수세는 아니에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아, 매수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열 종목에 관련되는 부분과 항서제약에 관련되는 이야기는 좀, 어, 다음 영상에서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